퇴근캠입니다. 그 마이크 아니야. <laughs> 떡이야, 떡.
아, 입술 색이 없어서 좀 초췌해 보일까봐.
아유,
마지막 자존심이지.
연예인도 아니신데 뭘.
TV 나왔어요, 뭐. 오늘 연습은 생각보다 수월했던 것 같아.
응? 응,
어제는 너무 절망적이었잖아.
응.
남겨진, 버려진 아이들?
버려진 아이들.
버려진 아이들끼리 뭐라도 해보겠다고 얘기는 하는데 뭔 안 되고 진짜 울고불고 울고불고 난리였지만 수정쌤이 오늘 레슨 해주시면서 조금
그렇지. 앞이 안 보였었지. 응. 희망이 생겼지.
이렇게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.
응. 어, 엄마도 너무 좋았어.
이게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커지는 거잖아, 이 빛이.
응, 맞아.
그게 좋은 거야. 처음부터 저러면 올라갈 길이 어딨어.
그렇지.
우리는 최악의 조라고 생각했겠지만 최고의 무대를 만드는 거야.
응. 그러면 정말 멋있지. 그래도 오늘은 연습을 의욕적으로 하는 것 같아서 엄마도 옆에서 보기 좋았어. 어제는 뭘 어떻게 해야 될 줄도 모르고 둘 다 그냥 넋놓고 앉아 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서로 하려고 하고 얘기하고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, 엄마도.
나도 뭔가 서로 알려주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제는 뭔 얘기를 꺼내기도 뭔가 괜히 말 잘못했다가 다시 울 것 같고 괜히 뭐 했다가 잘못할 것 같고 그러니까 뭐 말을 못하겠고 그랬는데 한번 얘기를 들으니까 이거 한번 해볼만 하겠다 싶어서 그런지 서로 더 얘기해주고 그런 것 같아.
음, 음, 그러니까. 음,
조금 웃을 수 있었어, 오늘은.
맞아.
억지 웃음 말고.
진짜.
오늘 수정쌤이 너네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약간 그런 표정인데 이러셨잖아.
음,
그때 다, 아, 누구 눈에도 다 보이는구나 그게.
그럼. 사람이 느끼는 건 다 똑같은 건데. 어쨌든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캡틴을 찍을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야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일지 모르지만 작가님들, PD님들 정말 사랑하고요.
음. 마지막 인사를 벌써 해?
정말 아꼈고요.
<laughs>
아끼고요. 아낄 겁니다. 앞으로 좀 같이 있으면 안 돼요? <laughs> 아이고, 헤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주변에서 되게 많이 도와주잖아.
음.
우리 팀 경연 언니도 그렇지만 상대 팀 언니들도 도와주고 또 다른 팀? 그러니까 다른 곡으로 하는
음. 다 유주를 많이 예뻐해 주셔가지고 고맙지.
다른 곡으로 하는 언니 오빠들도 되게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하다못해 부모님들까지 <laughs> 걱정하시고 와가지고 유주야 잘할 수 있어 그렇게 해주시니까 뭔가 해야 될 것 같아.
음. 음. 음.
이거 못하면 안 될 것 같아.
음. 그래. 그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자. 화이팅! 화이팅!